안녕하세요. 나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묘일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간의 기토는 논이나 밭 정도의 작은 땅으로 마른 땅에 비유를 합니다. 지지의 묘목은 작고 여린 나무로 화초, 넝쿨 등의 비유를 하고 육친으로는 편관에 해당되며 띠 동물로는 토끼입니다. 기묘일주는 음기운의 일주로 다정다감하고 사교성이 있습니다. 환경 적응력도 좋고요. 보수적인 면이 있으며 자존심도 강하고 명예지향적입니다. 내성적인 성격으로 감수성이 매우 예민합니다. 직관력도 좋고요. 섬세하고 꼼꼼합니다. 이해 기능 쪽에 재주가 뛰어납니다. 손재주도 좋고요. 자기 관리 또한 철저합니다. 눈치도 빠르고 순발력은 있으나 지구력은 떨어집니다. 기묘일주는 텃밭의 토끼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천진난만한 아이처럼 순수하고 명랑합니다. 호기심이 있고 포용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속내는 신경이 예민하고 의심이 많으며 날카로움을 담고 있습니다. 기묘일주의 묘목은 도화살입니다. 다방면으로 끼가 있습니다. 이성에게도 인기가 있고 구설수가 따르기도 합니다. 사주팔자 형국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